세레나데 이. 네가 내 눈을 봤다. 나도 네 눈을 보고 있었다는 말이다. 너는 눈으로 내게 들어와 그 후로 너는 내 안에서 흐르고 있다. 나도 네게 들어갔을 확률이 높다. 그 생각만 하면 내 안에 너는 뛴다. 어쩌면 나 같은 건 휘발됐을지 모른다고 생각한다. 만약 아직 내가 네게 남아있다면 나를 더 넣거나 나를 더 쌓거나 나를 더 섞어서 네 안에 머물게 하고 싶다. 모아뒀던 나를 꺼낸다. 나를 몇몇 멋있는 나를 알고 있다. 엄선한 나를 창문에 걸어둔다. 아직 네 안에 남아있는 내가 저거 나야. 난리치는 탓에 네가 볼지도 모르겠다. 얼마나 더 유치해야 이깟 사랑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생각한다. 얼마나 더 진부해야 사랑에 이름 붙이는 일을 그만둘 수 있을까 생각한다. 뻔하고 지겹고 허무한. 그런데도 사랑은 자꾸만 명랑하게 내 안에서 흐르고 있다. 나는 노인이 될 수 없을 성 싶다.